알렉스 페레이라와 마고메드 안칼라에프 사이에 UFC 313 메인 이벤트에서 새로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UFC 라이트 헤비 챔피언 마고메드 안칼라에프가 판정으로 승리했습니다. 이 경기는 상당히 치열한 접전이었습니다. 5라운드가 끝난 후 결국 심판의 스코어 카드로 결과가 결정되었습니다. 경기를 지켜보는 동안 심판들이 어떤 쪽으로 판정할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. 스코어 카드가 공개되었을 때 안칼라에프가 간신히 승리했다고 생각했습니다. 특히 3라운드와 5라운드는 매우 접전이었기 때문입니다. 몇몇 라운드는 상당히 결정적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1라운드는 페레이라에게, 2라운드와 3라운드는 안칼라에프에게 주었지만 3라운드는 페레이라가 가져갈 수도 있을 것 같았습니다. 4라운드는 안칼라에프가 확실히 우세했고 5라운드도 또 다른 치열한 접전이었습니다. 페레이라가 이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판정에 대해 약간의 불확실함이 있습니다. 다시 검토해봐야 할지도 모르지만 이 경기에는 큰 문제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페레이라가 타이틀 방어를 여러 차례 했고 이번 경기가 치열한 접전이었기 때문에 재경기를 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상황에서는 보통 재경기를 준비하게 되니 UFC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지켜보겠습니다. 안칼라에프에게도 주목할 만한 점이 있습니다. 그는 공격적인 선수였고 오늘 밤 takedown을 성공시키지는 못했지만 계속해서 전진하며 탄탄한 게임 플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안칼라에프가 이 싸움을 앞두고 좋은 싸움 IQ가 부족하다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오늘 밤 그의 싸움 IQ는 매우 훌륭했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는 페레이라의 stand-up을 무력화하고 공격적으로 나서면서 강력한 펀치를 날렸습니다. 2라운드 마지막에 안칼라에프가 페레이라를 약간 비틀거리게 만든 것 같습니다. 전반적으로 두 선수 모두 매우 좋은 경기를 펼쳤습니다. 세상에서 가장 흥미로운 싸움은 아니었을지라도 페레이라가 이렇게 무력화된 채로 끝까지 버틴 모습을 보는 것 자체가 큰 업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따라서 안칼라에프의 승리는 인정해야 할 부분입니다. UFC가 다음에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지켜보겠습니다. 하지만 페레이라에게 재경기를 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. 그렇지 않더라도 라이트 헤비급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을 고려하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. 중요한 경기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. 안칼라에프가 잘해냈고 스코어 카드에 문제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동의하지 않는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 어느 쪽이든 매우 치열한 싸움이었다는 것은 인정해야 합니다.